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도사입니다. 지금으로부터 3년 전 한도사는 리니지 M이라는 어마무시한 게임에 손을 대기 시작했습니다. 게임을 손대기 시작하면서 한도사는 타락의 길로 접어들게 되는데요. 그래서 모든 아이템을 다 지르고 지금 현재 남은 아이템들 한번 봐보겠습니다. 구사이아의 활, 플러스 6 룸티스의 붉은빛 귀걸이, 두 개 다 그 당시에는 몇백만 원을 호가하는 최고의 아이템들이었습니다. 감히 무과금들이 가질 수 없는 아이템들이었죠. 제가 이거를 왜 지르지 않고 남겨두었나? 리니지 하시는 분들은 다 아실게요. 리니지는 접는 게 아니고 잠시 쉬는 거다. 그 생각에 이 고가의 아이템들을 일단은 놔두게 되었습니다. 그로부터 3년이 지나고 오늘 갑자기 생각나서 접속을 하게 됐는데요. 이것들을 한번 질러보고 어떻게 엔씨가 좀 각성을 해서 확률을 좀 올려줬는지 아닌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여러 가지가 생겼는데요. 처음 보는 문양도 생기고 몬스터 도감이라는 것도 생기고 수호성, 연금, 완전히 저는 초창기에서 이런 것들이 전혀 없었어요. 예전 3년 전에는 이 두 가지 아이템을 가지고 정말 PK면 PK, 노가다면 노가다 모든 것을 다 했는데요. 오늘은 이 아이템들이 생각나서 이제 좀 보내주고 완전히 머릿속에서 리니지 M을 지워보려고 합니다. 이 아이템들이 어떻게 변할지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여기 보시면 지르기에 충분한 재료들이 있네요. 그러면 일단 제물로 먼저 신관의 망토 먼저 한번 가볼게요. 자, 일단 창고에 봤는데 무관의 장검이 한 자루가 있네요. 이거 재료로 한번 써볼게요. 강화 순서는 이렇게 할 거예요. 신관의 망토, 무관의 장검, 플러스 6 붉귀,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9 사이아의 활을 질러볼 겁니다. 자, 신관의 망토부터 갈게요. 각인이 아닌 갑옷 마법 주문서로 한번 봅시다. 신관의 망토는 6이 안전 인챈트죠. 자, 플러스 6으로 다시 갈게요. 과연 엔씨는 확률을 어떻게 바꾸어 놨을지 지금 한 3년이 조금 지난 시점이죠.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역시나 날아가네요. 두 번째 제물인 무관의 장검, 얘는 각인으로 지를게요. 이 비각인은 마지막에 사이아의 활로 지를 겁니다. 자, 질러봅니다. 하나, 둘, 셋.
과연 역시 날라갔죠. 이제 훌륭한 재물들을 받쳐놨습니다. 이제 제가 생각해보니까 사이아의 활보다 붉귀가 더 비싼 것 같아요. 원래 리니지는 액세서리로 때린다고 하잖아요. 붉귀가 훨씬 비싸기 때문에 사이아의 활부터 먼저 지르겠습니다. 과연 이게 플러스 10이라는 무기가 될지. 리니지를 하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이 플러스 10이라는 무기가 얼마나 대단한 건지. 자, 이제 한번 질러볼게요. 이상하게 게임을 하지 않는데도 항상 리니지는 이 강화 시스템이 잘 돼 있어서 긴장이 되네요. 자, 바로 질러봅니다. 자, 결과 확인 왔죠? 약간 쪼아주고 이 옆에 불빛들이 10번 모일 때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오랜만에 접속해도 역시나 리니지군요. 마지막 붉귀 한번 질러볼게요. 붉귀. 이게 그 당시 플러스 6이 이게 엄청나게 비싼 돈을 들이고 제가 만들어 놓은 거였거든요. 이게 과연 7이 될지. 와, reduction 5. 이게 damage reduction 1에 엄청난 돈이 들어가는 게임이 리니지 M이거든요. 일단 7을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만약에 7이 되면 제가 <laughs> 복귀를 할까요? 네. 바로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이거는 7번 모이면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빵!
아! 김택진이!
이제 리니지는 제 머릿속에서 완전히 지울 수 있게 되었습니다. 택진이 형, 다음에는 좀 이런 과금 시스템이 좀 덜한 유저들이 재미를 느낄 수 있는 그런 게임을 출시하신다면 제가 NC를 좋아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열정을 다해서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있어라 NC여. 빠이빠이.